점심때 뭐 먹을 거 없어가지고 집에 있는 반찬 대충 해가 참기름 듬뿍 넣고 비빔밥에 한 그릇 먹어보겠습니다. 고추장, 사과 고추장입니다 이거. 아우, 냄새가 뭐 싹 올라온다. 김치하고 뭐 갓김치, 숙주나물 뭐 있는 거 대충 해가
봄동.
봄동나물 넣고 갓김치. 아우, 참기름 냄새가 장난 아니다 지금. 밥이 뭐 좀 잘게 부사지가. 아, 됐어. <laughs> 벌써 냄새에 벌써 와 끝난대. 참기름 듬뿍 넣어야 되는 것 같아. 야, 그래가지고 한 숟가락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